9월 15일 날마다주께로 베드로후서 3장 8절부터 13절까지 말씀으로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늦어지는 것처럼 보이는 때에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권면합니다. 1번 보시면은 하나님의 시간을 어떻게 묘사합니까? 8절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천년이 하루이며 하루가 천년입니다. 시간이라는 것이 절대적이라기보다는 상대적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지구만 벗어나면 우주의 시간은 너무나 다르게 흐른다는 거 우리가 과학 상식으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그런 과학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천년이 하루, 하루가 천년, 이것은 지구라는 그 시간, 그 물리체계 안에서는 이해될 수가 없습니다. 이 시간은 다른 차원에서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차원에서 그 하나님의 때는 인간의 시계로 규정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2번 보시면 하나님께서 심판을 늦추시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가 무엇 때문입니까? 9절 보시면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심판이 늦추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회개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주의 약속이 더딘 이유를 모든 사람이 회개하여서 멸망치 않기를 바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시간을 보시는 관점은 우리의 시각과는 굉장히 다릅니다. 몇천 년을 지연시켜도 영원 안에서는 그 천년은 하루에 불과한 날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지연되는 그 하루하루라는 것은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회일 수밖에 없습니다. 3번 보시면 종말의 날에 신자는 어떤 모습으로 있어야 합니까? 11절부터 보시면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이 세상이 죄에 대한 심판으로 만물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녹아지고 파괴되기 때문에 그런 없어질 것에 참여하는 삶이 아니라 신자는 거룩하고 경건하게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4번 보시면 눈에 보이는 현상이 아닌 눈에 보이지 않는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 묵상해 봅시다.
눈에 보이는 것은 썩어질 땅의 것들입니다. 거짓 선생들이 보는 현상들입니다. 주가 더디 올 것이라고 말하는 거룩과 경건의 행실을 잃어버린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날에 멸망과 재앙의 불로 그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 무서운 심판이 성도들에게서는 세상의 죄악과 더러운 그 찌꺼기를 태우는 날로 오히려 기쁨의 날이 됩니다. 그래서 성도들에게는 이 썩어질 땅이 아니라 새 하늘과 새 땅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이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한 묘사를 이사야와 요한은 이렇게 하였습니다. 이사야 60장 19절 보게 되면 다시는 낮에 해가 내 빛이 되지 아니하며 달도 내게 빛을 비추지 않을 것이요 오직 여호와가 내게 영원한 빛이 되며 내 하나님이 내 영광이 되리니. 계시록 21장 27절 보게 되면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새 하늘과 새 땅은 모든 악이 근절되고 멸절되고 구원받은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모습만 보입니다. 이 집이 그들의 그 영원한 집이 될 것이기에 신자들은 이 새하늘과 새 땅을 기대하면서 보이지 않지만 지금 거룩한 행실로 그 땅의 삶의 방식으로 살아갑니다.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그 삶도 결국 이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 삶과 다르지 않습니다. 비록 그날에 이 세상이 멸망할 것이지만 경건하고 거룩한 성도들에게 약속되어 있는 것은 의가 있는 곳, 새하늘과 새 땅, 그곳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오늘도 믿음에 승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